뭐야 내내 뭐, 차가 파괴됐던데? <laughs> 나 사실 아까 맨 처음에 그 호밍런처럼 그 붙을 때 있잖아. 어. <laughs> 제일 첫 번째로 붙은 게. <laughs> 근데 뭔가 <laughs> 내가 호밍런처럼 쏠려고 하니까 뭔가 약간 그 라곤이 되도록. 고어 라곤이 되라고 응. <laughs> 그내내 내 차인 걸 눈치채고 나는 일부러 안 썼거든. 근데 뭔가 <웃음> 터지더구만. <웃음> <laughs> 저 죽여야겠네 저거. 죽이. 아 노장 하이라이트 만들어야 되는데. 노장 하이라이트가 너무 안 만들어지고 있어 지금. 멋진 등용하지. 아 노장 아 노장은 왜 장발 안 하나 했더니. 뭐야, 너가 내 라이벌이란 시체. <laughs> 뭐지, 왜? 서로, 서로 많이 즐겼어. 아, 그런가? <laughs> 그때 많이 즐겼어? <죽어서>? 잠깐만, <laughs> <laughs> 나 지금 차 수리 좀 해야겠다. 저돈 깎이나 한번 보시게. 그 풀이 했거든. 깎였어. 깎였나? 깎였어. 뭐지? 시설로 간다. 오케이. Okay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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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둘이 살렸다. 대형이 나랑 갔다 그럴 것 같은데? 지 약간 드문 얘기야. 애니를 얘기 나도 그렇다네. 근데 너, 너가 봤던 애니 릴리이랑 내가 봤던 애니 릴리미 다르지 않나? 맞아. 너가... <laughs> <laughs> 너가 봤던 애니 릴리미. 나회인거더 빠르. 헬기보다 느린 것 같은데? 약간 위아래로 내려가는 거는 그러니까 산 넘는 건 얘가 좀더 편할 것 같았는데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이거 러 돌시착 해버렸구만 어떻게 못 가나? <laughs> 아. 맞다. 일단 초대를 받으십시오. 어떻게? 아, 초대 보냈나? 어, 어떤 초대를 보냈나? 어, 초대 안 왔어? 안 왔는데? 어, 왔다. 뭐야, 너랑 너랑 레벨 똑같네. 준비됨 아... 방탄부가 는데 ULP 요원이 탈출할 수 있도록 체르노버그를 이용해 호위하고 보호하십시오 그 미사일 그거잖아 맞아 뭐로 할까? 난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네 하이텍트 임팩트에. <laughs> 머신? 오케이. Okay. 어우. Oh. Oh. 제드 같은데? <laughs> 얼굴은 진 같지 않아? <laughs> 가면. 그러네요. 왜 총이 여섯개가 됐지? 볼펍 라이플이 이건 어디서 생긴거야? 주은거아야주은것도 그냥 내 네, 네 총이 되나? 어어 뭐, 뭐, 뭐. 그 뭐야 아, 얘다 이거 아, 이렇게 카카오 사는거 아니야? 그렇구만 아 이거 아 트르노 버그가 가까이 있어서 그냥 주차시켜 놓는거고 그걸 타고 아. 멀리 가야되는거 아니야? 분명히 그럴도어 뭐야? 뭐야? 애들이 빨리 왔 그러게? 대만이 있네? 왜 우리가 가져왔는데 적, 적들이 장악하고 있냐? 이거 이 차가 왜 이렇게 쉽게 터져 저거? 괜히 이거 우리가 가져왔는데 왜 적들이 장하고 있냐고 대체. 죽였 죽었다. Now c l 명 이거 아둘다 이거 타면 되나? 뭐야? 어, 야, 잠깐만. 너, 너 타봐, 타봐. 너 이거 타야 돼, 같이 타야 돼. 너 이거 타야 돼. 타면 개꿀잼을 볼수 있다네. 근데 내가 저거 차로 가면서 밀어버릴게, 쟤네. 잠깐만, 지금 개꿀잼을 좀 이따 보여주겠는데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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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뭐야. 아, 야, 꼈어, 꼈어. 뭐야, 너내린거야너 반대, 반대편에 타야 돼, 너. 이제 진짜 미사일이 들어온 것 같구만, 여기.

<laughs> 어, 발수가 제한돼 있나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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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있는데뭐지 계속 나온다. 아니다 이거, 달수치안 이게, 두속충전충전데는데 쐈던데 탄데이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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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전돼 있어. <laughs> 뭐야 두 발이 한꺼번에 나갔어. 야 저거 아군 헬기 아니야 저거? 우리 헬기도 있어 한 개. <laughs> 아 아닌가? 우리 헬기 어딨냐? 아 잠깐만, 아 이거 내가 따라가야 되는 구나? 아 내가 같이 가져야 되는 구나 저거 몰랐어 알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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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이거 해줘야 돼 한개더 이래요 발사 모드로 변경해 줘야 돼 오야 우 우연 도는 거 아니겠지? 나이스. 저거 뭐냐 저거 솔레? 아 저거 못 쏘나? 안 되죠? 아 그냥 그냥, 그냥 갈게. 헬기 위에 헬기 있다. 안 맞았는데? 나이. 우리 헬기가 그렇게 멀리 안 갔다. 야, 난 이쪽으로 갔는데, 왜 쟤는 저기 먹고 있냐? 그럼 일단 터널, 터널 먼저 지나게 쟤는 왜 저기 먹고 있는 거야? 알기가 헬이가... 어, 뭐야. <laughs> <laughs> 뭐왜 이거? 여기서 한번 멈출게. 어차피 밑에 쫄, 쫄따들 저거 쏴도 데미지 없거든. 가면 되나? 잠깐만. 저 앞에 좀 많은데? 가 가지고 좀 앞으로 가서 팩을 쳐. <laughs> 한 마리 더 있는데? 저거 따라가야겠다 아 뒤에서 거슬리게 하네 저거 진짜 여기서 한번 아 진짜 이거 세요 그냥 헬기 열기 이거 바로 바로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. 모두 쳐오지 않을까 쟤네 야, 잠깐만. 저 어디로 가는 거야, 헬기? 아니. 왜지 혼자 먼저 가놓고. 여기에 쏜다, 잠깐만. 여기, 이, 여기 지나서 한번 멈출게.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앞으로 가줄게. 일단 뒤쪽에 하나 있거든 바로 뒤쪽에. 어, 잠만 일단 저좀 따라가야겠다 여기. 바로 뒤쪽에 하는 애들요야 바로 이쪽에 총 쏜다, 래한테 우리 바로 위에 있어. 저거 어떻게 쏘냐? 쏠수 있나? 오, 나이스. 아, 진짜 저거. 아, 잠깐만, 이거. 아니, 너무 거슬려, 이거. 뭐 나 앞으로 가주겠네. 아, 맞았네. <laughs> 여기서 한번? 어, 뭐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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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방영전이안 했는데, 아. 안전해졌대. ULP 요원을 따라가셨어. <laughs> 저거 쏘면 어떻게 되냐? <웃음> <웃음> 저, 어디로 가는 거야? 아, 이긴 거지? 엇긴 거지? <laughs> Oh <laughs>